나중에 보시고 인터넷 기사를 보니까 6번 선거 나왔다 그러면 지난번 6번째 선거에서 엄지 중에 엄지죠. 그래서 제가 사실 정당 개혁을 좀 해야 되겠다.
조금 더 이번에 이거 인터뷰 하시는 김에 좀 홍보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저 개인적으로는 저는 쭉 정치를 해왔던 사람이고 행정의 영역은 처음 이제 경험을 하게 됐는데요. 아무래도 정치는 어떤 사건이 발생하면 이것을 문제 해결보다는 문제 제기하고 결국에는 범인을 잡기 위한 그런 일들로 몰두하는 데 반해서 행정은 제가 봐선 원인을 파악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쪽에 중점이 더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더 많은 이해관계자들을 갈등을 조정하면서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 있고요. 또 행정은 사실은 책임이 뒤따르더라고요. 법적인 책임, 또 행정적인 책임 이런 부분들이 따라서 사실 정치인들은 저도 뭐 국회의원을 해봤지만 야 정말 입만 갖고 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뭐 지난번에 뭐 이태원 참사 같은 경우가 사건이 발생하면 국회는 거기에 대한 문제 제기하고 뭐가 잘못했다 따지고 이런 거 하면 되지만 행정은 책임을 지고 법적인 수사도 받고 뭐 이런 것들이 따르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책임이 따르는 일이 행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저로서는 국정을 바라보는 그 뭐 시야, 폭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좀 나름 많은 도움이 됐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의도가 사실은 2011년도에 금융위원회, 정부가 금융중심지, 금융특구로 여기를 지정을 했는데 조세특례 제한법에 보면 수도권 과밀 지역은 제외한다라는 가로 조항이 있어요. 그러면 지정은 해놓고 아무런 혜택을 못 받게 되는 아이러니가 발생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사실은 다른 타 지방도시랑 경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부산의 문현지구와 서울의 여의도 이 두 군데거든요. 그러니까는 이거는 다른 시도에 있는 모든 시도들과 경쟁하는 것도 아니고 또 부산의 문현지구는 물류나 해운항만에 특화되어 있는 금융을 발전시키면 되는 거고 여의도는 핀테크나 지금 시대에 맞는 특수한 금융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조세특례 제한법을 성일종 의원님이 예, 그 개정하는 것으로 법안을 발의해 주셔서 또 이 여의도에 있는 민주당 그 김민석 의원님도 발의해 주시고 그래서 지금 그런 것들이 이제 국회에서 공론화되고 예, 뭐 이렇게 역할을 했던 것들이 기억이 나고요. 한 가지 좀 아쉬움이 남는 거는 뭐 그 이태원 참사 이후에 그 유가족들 그 문제를 제가 좀 깔끔하게 해결하지 못하고 나온 게 좀 아쉬움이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사실은 그 이태원 유가족들과 계속 소통 창구가 되고 소통을 해왔었거든요. 근데 서울 광장으로 그분들이 이제 분향소를 옮기면서 다소 충돌이 있었고 갈등이 있었는데 끝까지 마무리를 못하고 나온 게 좀 아쉽고, 제가 최근에 이제 언론을 통해서 뭐 그 이정민 부대표 지금 대행을 하고 계신데 그분과 유가족들이 뭐 단식 농성을 특별법 제정을 위해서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뭐 하루빨리 좀 잘 이런 문제들이 좀 해결됐으면 좋겠다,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음,
뭐 서울시라는 특수성 때문에 특별한 연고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사실은 일단은 거기가 상징적인 오세훈 시장님의 그 지난 총선 지역구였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어쨌든 지역에서는 뭐 리벤지 매치 같은, 예, 다시 지금 현재 고민정 의원님이신데 제가 어쨌든 다시 이제 예, 겨루게 됐고요. 오 시장님께서도 이 광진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 크시고, 광진이 제가 보니까 상대적으로 굉장히 좀 저평가돼 있고 그동안 개발이 굉장히 이렇게 억제돼 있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주민들이 주변에 있는 다른 타 자치구에 비해서 특히 성동구는 지금 완전히 천지개벽해서 hot place가 됐고, 그리고 길 건너 강동이나 뭐 송파나 굉장히 가까운 그런 주변의 도시들에 비해서 광진이 굉장히 좀 낙후돼 있어요. 주거 환경도 그렇고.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을 조금 서울시와 또 지금 광진구청장도 국민의힘 구청장이거든요. 그래서 같이 조금 속내를 터놓고 서로 좀 호흡 맞춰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누구냐. 그래서 저는 뭐 광진의 진짜 일꾼과 일꾼 호소인과의 대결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거기서 요번만큼은 광진 주민들이 아주 현명하게 판단해 주시리라 믿고요. 제가 건국대학교 89학번입니다. 그 지역구에 있는. 예, 그래서 뭐 동네는 너무나 익숙하고, 또 한 가지 팁은 저희 집사람 고향이에요. 예, 관악은 제 고향이지만 광진은 우리 집사람이 태어나서 초중고등학교 자양동에서 나오고 결혼하기 전까지 거기서 살았던, 7년 연애했기 때문에 제가 연애하는 동안 그 동네 너무 익숙하게 잘, 예.
음,
그래서 동네가 낯설진 않고요. 또 많이 애정을 갖고 또 부족한 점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해야 될 일들이 막 새록새록 막 생기고 아이디어도 만들어지고 또 의욕도 생기게 되고, 그래서 저는 굉장히 하루하루가 즐겁고 아주 역동적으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고민정 의원님은 뭐 대중정치인이죠. 예, 많은 분들의 인지도도 굉장히 높고 또 방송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또 호감들을 갖고 있는 정치인이기 때문에 또 지역에서는 굉장히 또 지역 주민들하고 뭐 이렇게 거리 없이 굉장히 잘 소통하는 그런 정치인으로 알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뭐 쉬운 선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서울의 49개 국회의원 지역구에 민주화 이후 한 번도 국회의원이 당선되지 못한 지역이 세 군데 있었는데 그 관악은 제가 깼고요. 예, 27년 만에 지금 강북을하고 광진을 두 군데 36년 동안 한 번도 변화가 없었죠. 그래서 저는 이 변화를 꼭 만들어서, 왜냐하면 제가 해보니까 관악에서 이게 어느 한쪽 특정 정당을 계속적으로 지지하고 밀어주게 되면 유권자로서는 굉장히 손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정치인도 사람인지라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떨어진다는 그런 절박한 마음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지역 주민을 섬기고 지역을 위해서 일을 하는데, 내가 무조건 깃발만 꽂으면 당선시켜준다면 누가 지역 주민을 섬기겠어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뭐 광진 입장에서는 4년 한 번 바꿔봐도 그때 돼서 아, 잘 못한다, 아니다 싶으면 또 바꿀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한번 밸런스를 맞춰보는 것도 저는 지역의 변화와 발전을 위해서는 뭐 바람직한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아무래도 제가 뭐 연극을 전공을 했고요. 시민들과 함께 소통하는 것을 굉장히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뭐 공감 능력 뭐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저는 조금은 이렇게 뭐 장점을 갖고 있지 않나, 저 개인적으로 그렇게 자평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또 지방의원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지역 주민들과의 뭐 지역 밀착형으로 정치를 쭉 해왔고, 제가 국회의원 시절에 둘째, 넷째 토요일 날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110번에 걸쳐서 민원의 날을 했거든요. 그래서 관악의 어떤 주민들도 둘째, 넷째 토요일 날 오신환 사무실에 가면 오신환을 만난다라는 걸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제가 어쨌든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는 이런 것들을 중요시 생각하고 있고요. 또 지역에 대한 뭐 여러 가지 큰 마스터 플랜이나 뭐 이런 변화에 대해서 사실은 그 일을 지금 오세훈 서울시장, 또 정부, 윤석열 정부, 또 지금 광진구청장이 다 국민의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힘있게 이 부분을 추진하고 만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제가 고민정 의원보다는 조금 더 수월하지 않겠는가 이런 판단을 하고 있네요. 뭐 선거는요 진짜 할 때마다 참 어려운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정말 진심을 다해서 주민들께 소통하고 마음을 전달하는 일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뭐 그 진정성을 주민들께 잘 알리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 시장님 왜 이렇게 빨리 그만두냐라고 할 정도로 제가 좀 일찍 서둘러 나온 거는 주민들을 좀 더 빨리 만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고요. 그래서 그 준비 작업들이 다 됐고, 예, 제가 하나하나 정말 서울시와 정말 막힘없는 그런 소통 속에서 또 광진구청과 광진을 어떻게 변화시킬 건지를 저도 굉장히 설레고 기대감 있게 지금 준비하고 또 주민들과 선보이기 위해서 노력 중에 있습니다. 예. 지금으로서 판단하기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선거라는 게 보통 한두 달 전에 여러 가지 이슈들도 굉장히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가늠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부에 대한 중간평가적 성격, 그리고 정당이 독립주체적으로 선거를 치러야 된다는 점, 그리고 미래에 대한 담론이나 비전들, 국민들에게 희망을 줘야 된다는 점, 이런 점들이 잘 어우러지면 저는 뭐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런 점에서는 하루빨리 좀 국민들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 쇄신하고 혁신하는 그리고 변화하는 그런 모습들을 정당이 좀 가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뭐 제가 뭐 서울시 정무부시장을 하면서 행정에 대한 경험들을 통해서 오히려 정치를 좀 다시 더 새롭게 보게 됐고요. 정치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국민들에게 조금 위안이 되고 조금 희망을 주고 뭐 비전을 좀 제시하고 뭐 이런 정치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서 내가 100% 내 주장이 받아들여지지 않는다고 해서 서로 대척점에서 싸울 것이 아니라 내가 일부 조금 양보하고 상대도 좀 양보해서 100보가 아니면 50보, 30보라도 갈 수 있도록 만들어 가야 결국엔 국민들을 위한 새로운 변화들이 조금 조금씩 만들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치가 너무 갈등만 양산하는 그런 모습들이 국민들을 굉장히 정말 이렇게 짜증나고 예, 필요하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정치가 조금은 좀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다. 예, 그래서 그런 역할을 하는데 제가 조금이나마 좀 기여할 수 있다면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예. 제가 뭐 사실은 이제 새롭게 광진에서 변화를 갖고자 시작하는 그 시점에 와 있습니다. 예, 광진이 그동안 굉장히 좀 낙후돼 있고 조금 어떻게 보면은 저평가돼 있는 측면이 있는데요. 정부와 또 서울시와 광진구청과 잘 소통하고 특히 서울시와 해야 될 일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그런 뭐 정말 추진력 있게 일할 수 있는 사람, 진정한 일꾼, 진짜 일꾼을 만날 수 있도록 제가 더 노력하고 그 역할을 감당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좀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